여러분 안녕하세요, Cherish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리따움에서 짠! 요 스마트 클럽 오월의 뷰티 파우치를 수령해왔어요. 뷰티 파우치 제품 어떤 게 들어있나 보여드리고 발색 보여드리려고 와봤는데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지만 한번 열심히 설명해드려 보겠습니다. Lip beauty container with 한정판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미니 육 종이라고 적혀있고요. 투명하게 빛나는 뷰티 컨테이너 and 짝꿍 메이크업템, 화장대 앞에 앉는 매일매일이 페스티벌, 일상을 블링 블링하게 가꾸어줄 my beauty pouch라고 적혀있네요. 이천십팔 년 트렌드 홀로그램, holographic lip beauty container. 립스틱, 립 틴트뿐만 아니라 다른 소품까지도 한 곳에 모아둘 수 있어 실용성 만점인 뷰티 아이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미니 사이즈의 베스트 컬러 립 아이템 여섯 가지를 쏙 넣어드려요. 투명한 컨테이너 덕분에 여섯 가지 컬러가 한눈에 보이니까 컬러 픽업도 간단. 내 화장대를 야무지게 만들어줄 컨테이너와 한정판 립 아이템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라고 적혀있어요. 열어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뽁뽁이에 싸져 있는 립 컨테이너가 들어있어요. 어, 음, 나름 이런, 나름 뭐랄까, 파우치를 만들었네요. 요 고정되어 있는 스펀지를 제거하면 이렇게 여기 자석도 있고 귀여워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이기도 하고 투명하고 핑크색 투명한 아크릴 케이스에 들어있고, 어, 펄이 이렇게 땡땡땡땡 박혀있어서 귀엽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섯 가지의 컬러예요. 하나하나 발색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사이즈가 엄청 조그매요. 그래서 나름 이렇게 roll-on 하면 <laughs> 올라오기도 하고 있을 건 다 있게 되어 있어요. 용량은 일 점 오 그램씩이네요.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네요. 촉촉한데 발색은 잘 되는 편이에요. 이, 이렇게? 이거 두 개는 되게 촉촉한 타입이고 나머지 네 개는, 어, 조금 매트하다고 하기에는 부드럽게 발리지만 좀 기본 타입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구나. 입술에 하나하나씩 발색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살짝살짝 각질이 부각되기는 하네요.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는데 촉촉한 거에 비해서 발색도 되게 좋은 편인데 어, 각질 부각이 조금 있어요. 컬러 자체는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바르니까 레드기가 많이 돌아요. 케이스만 봤을 때는 오렌지? 오렌지 컬러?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르니까 레드기가 많이 들어서 마음에 들어요. 이제 이거부터는 보송보송하게 발리기 시작하네요.
컬러들이 다 무난무난하게 어, 누구든지 다 쉽게 그냥 평균적인 한국인들 피부톤인 뭐 봄웜이나 여름 쿨톤인 분들이 무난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쓰면서 딱히 막 너무 싫고 너무 별로고 이런 색 왜 있지 하는 색이 하나도 없기도 했고 그냥 다 무난무난하게 음, 발색해보고 괜찮으면 살만한 그런 컬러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실속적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발라줬던 이 아이들 어떻게 지워지고 또 착색이 많이 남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솜에 립앤아이 리무버를 묻혀주시고 꾹 눌러서 한번 문질렀더니 이 정도 착색이 남았어요. 한 번 더. 생각보다 꽤 착색이 많이 남네요. 이렇게 여러 번 문질문질 문질문질 해주면 이렇게 나름 잘 지워지기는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착색 남는 립 제품을 많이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뭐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아리따움에서 받은 뷰티 파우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 재미있는 요소는 없었지만 <laughs> 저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